출장 갔다가 오랜만에 집에 돌아온 민지.
너희 엄마랑 오빠가 너 온 거 보면 좋아하겠다.
네? 저한테 오빠는 없는데요?
그럼 걔는 누구지? 너희 엄마랑 딱 붙어 다니던데.
놀란 민지는 황급히 집으로 향하는데
이 파스만 붙이면 어깨가 하나도 안 아프다니까.
좋아, 다 살게.
순희 씨, 어차피 우리 곧 결혼하는데 앞으로는 그냥 줄게.
너 누구야?
낯선 남성의 행동에 민지가 기겁을 하고
Good news가 있어. 이 사람은 박진우 씨라고 너희 아버지 될 분이셔.
순이는 황당한 말을 하는데
너가 없을 때 진우 씨가 엄마를 얼마나 걱정해줬는지 몰라.
순이는 진우가 순수하게 자신을 사랑한 것으로 굳게 믿고 있죠.
그럼 이것들은 다 뭔데?
이건 진우가 특별 할인가로 해준 거야.
파스 한 통이 50만 원인데 할인해준 거라고?
화가 폭발한 민지가 진우를 따로 부르는데
노인들 돈 뜯는 놈들은 많이 봤는데 결혼까지 하려는 놈은 처음 본다.
오해하지 마. 난 순희 씨 진짜 사랑해.
이 돈 먹고 떨어져. 그간 우리 엄마 챙겨준 값이야.
너희 엄마가 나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나 경찰에 신고해도 되지?
경찰 부른다는 말에 겁이 난 진우는 돈만 가지고 나가버립니다.
쟤 앞으로 다시는 안 올 거야.
그럴 리가.
순이는 현실을 부정하고 몇 날 며칠 진우의 연락을 기다리죠.
뭐라도 좀 먹으라고.
민지의 노력에도 순이는 진우만 찾고 있고 그런 엄마를 보며 마음이 아픈 민지. 며칠 후
엄마, 저 며칠간 출장 다녀올게요. 제가 친구한테 부탁해서 소개팅 상대 찾아놓을게요.
순이는 힘이 없어 보이는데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고
형, 이 가방 비싼 거지?
또다시 집에 와 있는 진우를 보며 경악을 하는데
그거 내 가방이잖아.
이쪽은 내 남동생 박현우야. 나 이미 순희 씨한테 청혼했어. 이젠 아빠라고 불러야지.
그때 요리를 하던 순이가 나오고 기분이 아주 좋아 보이는데요.
민지야, 엄마가 외로움이 너무 무서워.
우리는 이미 감정이 많이 쌓여버렸어. 진정한 사랑이라고.
게다가 진우 씨가 청혼도 했단다.
그런데 그때 민지에게 좋은 생각이 떠오른 듯한데
제가 그동안 오해가 많았네요. 엄마가 진정한 사랑을 찾으셨는데 축복해드려야죠.
민지의 허락에 다들 기뻐하고
나는 이제 작은 아빠가 되는 건가? 그럼 뭐 기념 선물 같은 거 없어? 이 집도 참 좋아 보이네.
진우 동생 현우는 바로 본색을 드러내죠.
집이고 뭐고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그깟 집 때문에 순희 씨 만나는 거 아니니까.
하긴 애초에 돈이 목적이었으면 땡전 한 푼 없는 우리 엄마 만날 수가 없지.
민지의 말에 진우가 당황하고
그건 또 무슨 말이야? 그럼 이 집이랑 고급차들은 다 뭔데?
형님, 민지가 또 시험하는 거잖아요.
시험이 아니라 진짜 없어. 우리 집 재산은 다 민지 거야.
알고 보니 부자인 줄 알았던 순이는 딸 민지의 벌이에 의존하며 살고 있었죠.
결혼하면 엄마랑 고향으로 돌아가서 사시면 되겠네요.
그래 그래. 나 시골 공기 맡으면서 살고 싶어.
내가 너랑 시골을 왜 가?
진정한 사랑이라던 진우는 순이가 돈이 없다고 하자 바로 본색을 드러내고
그럼 나한테 청혼한 건 뭔데?
할머니, 파스 살 때 돈도 잘 쓰더니 그땐 부자인 줄 알았지.
그제서야 순이는 그동안 속았다는 걸 깨닫게 되죠. 딸 민지가 잘 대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